팔 장 말씀입니다. 아가서 팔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어노라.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함께 읽겠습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가서의 마지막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아가서는 사랑을 주제로 한 성경인데 그 중에서 오늘 육 절과 칠 절은 아가서 전체의 중심과도 같은 고백입니다. 거친 들판에서 사랑하는 이에게 기대어 올라오는 여인의 모습과 또 죽음보다 강한 사랑, 어떤 물도 끌 수 없는 불길 같은 사랑의 고백은 단순히 연인의 이야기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깊이 또 강하게 그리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먼저 오 절에 거친 들에서 사랑하는 이를 의지하고 올라오는 여인을 소개합니다. 여기서 이 거친 들은 고난과 연단의 상징입니다. 본문의 여인은 거친 들을 지나왔지만 그녀는 넉넉히 그 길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자에게 의지하여 그 길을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힘들고 지치고 또 기대에 설 곳 하나 없는 것 같은 시간들을 지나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에 우리에게 내게 기대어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겠노라 라고 약속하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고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을 없애주시는 대신에 고난을 함께 지나가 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다시 걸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육 절과 칠 절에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고 기록합니다. 이 도장같이 마음에 품는다는 것은 그 사랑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늘 간직하겠다는 의미이고, 팔에 둔다라는 것은 그 사랑을 매일의 삶 가운데 기억하면서 살아가겠다는 다짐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고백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가장 강한 현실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 죽음보다 강하다고 오늘 말씀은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여호와의 불, 즉 꺼지지 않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어떤 고난과 어려움도 끌 수 없습니다. 칠 절은 말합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우리의 인생에 올 일이 참 많이 있고 그리고 예기치 못한 어려움도 다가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가서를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꺼지지 않고 언제까지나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 사랑에 대해서 로마서 팔 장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하나님의 끊어지지 않는 사랑은 우리가 애써 지켜내야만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붙드시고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놓지 않으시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다시 걸어갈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줍니다. 우리가 걷는 광야와 또 들판의 길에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 그분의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고 세상의 어떤 물결도 끌 수 없는 불같은, 식지 않고 사라지지 아니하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슬픔과 낙심, 또 상처와 외로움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은 꺼지지 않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이 사랑 안에서 머물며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지쳐도 다시 기대어 살아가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에 먼저 이 죽음보다 강하고 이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사랑 안에서 오늘 하루도 평안히 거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와 또 우리의 가정과 또 교회가 이 사랑으로 서로를 세워가고 붙들어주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를 죽음보다 강한 사랑으로 붙드신다는 사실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친 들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지치고 무너질 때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소망을 가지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랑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이 사랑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게 하시고, 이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거하시며 역사하시는 능력이 날마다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경험되며 살아가는 우리 자신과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지산에서 일어난 화재가 이제 다 잡히고 잔불이 정리되어져가는 과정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완전히 회복되어서 일상으로 돌아가기까지 하나님 또 이재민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복구 작업이 순조롭게 잘 이루어져서 하나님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